자, 시작하세요. 나 몰라, 이거.
네.
이뻐요. 이뻐서 샀습니다. 그런 것 같아요. 갑자기? 뭐?
아, 안녕하세요.
뭐 지금 찍고 있는 거야? 아, 시작하자마자 찍는다고?
<laughs> 일단은 예, 마이크를
아, 이렇게 시작해?
네, 마이크를 켜주세요.
아. 자, 시작하세요.
누나 어제 전화했을 때 그 평소에 리뷰하고 싶던 차가 없다고 했잖아요.
아, 여보세요?
아, 네 누나. 아, 이거 내일 이제 첫 촬영하는데 뭐 생각해둔 차 있나요?
응, 그렇지.
타고 싶은 차?
아니, 아니. 딱히 그런 거 없는데?
첫 번째 차로 생각한 게 뭐냐면 누나 차를 하는 거예요.
내 차 한다고, 이거? 갑자기?
왜냐면 누나가 제일 잘하니까.
나 몰라, 이거.
네.
그냥 다. 안녕하세요, 차린입니다. 뭐, 이제 뭐 해야 돼? <laughs>
이 차를 구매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될까요?
이뻐서 샀습니다.
저희가 이제 자동차 채널이니까 앞에 디자인 부분에 차 설명 좀 해주세요.
자, 일단은 저는 키가 좀 작아요. 갑자기? 이제 승용차를 타면 좀 키가 작아서 앞이 사실 안 보여. <laughs> 그래서 저는 일단 무조건 에스유브이를 사자 해서 이제 벤츠를 갔는데 얘랑 지엘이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C를 샀는데 좀 이렇게 그릴 이렇게 있는 그거보다 요게 너무 이쁘더라고. 뭔가 이게 반짝반짝 뭔가 이게 진짜 이뻐.
헤드램프 디자인을 좀 해주세요.
헤드램프가 뭐야? 이게 얘, 얘가 헤드램프.
네.
아, 아 이거 이거. 아, 반짝거려요.
아,
반짝반짝거리고 너무 이뻐요. 그냥 저는 외관은 일단 그냥 너무 이뻐서 샀어요.
아. 이 차가 가격이 좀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
한 팔천, 팔천이백? 거의 한 팔천 초반대? 근데 저는 이거 신차로 샀어요. 제가 알기로는 이제 일반이랑 이제 프리미엄 이렇게 두 개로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어, 자율주행이 있고 없고 뭐 좀 뭐가 조금 달랐어. 네, 측면.
그 사이드 스텝 있잖아요. 그것도 옵션인가요?
요거는 원래 달려 있었어. 나는 키가 좀 작잖아. 좀 높은 차 같은 거는 요런 것도 유용해 또. 이런 거, 이런 거. <laughs> 이런 거 유용해.
그럼 뭐 휠이나 이런 것도 다 옵션이에요?
휠? 그런 거 같아요. 이뻐서 샀습니다. 제가 일반이랑 쿠페랑 비교를 해봤다 했잖아요. 쿠페는 여기 지붕이 좀 이렇게 동그란 모양? 좀 더 길기도 길다고 실제로 말씀하시더라고요. 길이 자체는 쿠페가 조금 더 길다, 일반보다. 음. 어... 좀 일반 에스유브이는 그냥 딱 너무 뭔가 에스유브이다 이런 느낌이 있는데 얘는 쿠페라서 그런지 좀 일반보다는 좀 스포티하게 나온 느낌? 음. 또 얘는 신기한 게 후방 카메라가 여기 안에 있어요. 여기 안에 있어서 이제 후진을 하면은 얘가 엠블럼이 이렇게 뒤집혀. 어, 그래가지고 어, 후방, 응, 이뻐요.
이거 그러면 저기 포매틱 적혀져 있잖아요.
응.
포매틱이 뭔지 아세요?
<laughs> 사륜, 사륜, 사륜. 사륜을 뜻합니다, 여러분. 아, 그리고 벤츠가 요거 이제 문을 열 때 이제 어떻게 트렁크를 여냐.
오.
간지. 또 더 신기한 거. 또 짐이 많다 이러면은, 짐이 많으면은 이게 또 이게 누르고 하기도 힘들잖아.
못 열죠.
어, 그럴 때 문이 열려.
오. <laughs> 램프 디자인은 괜찮으세요?
디자인? 네, 그런 거는 저는 중요치 보지 않아요. 이뻐서 샀습니다. 이런 거 일단 이런 거.
안 되는데요?
뭐해? 아, 뭐해? 음, 일단 저는 요게 너무 좋았어요.
음. 아, 메모리 시트?
어, 이게 메모리 시트인가요?
음, 메모리 시트.
다른 거 저 원래 차는 이게 이거 이거 수동이었거든.
수동.
응, 수동이었거든. 일단 실내도 일단 너무 이쁘고 이런 것도 다 터치예요. 다 터치, 다 터치. 멋있어. 이런 부분도 조금 나는 좀 섬세하다고 느꼈어. 막 이런 것도 이렇게 터치. 지금은 이렇게 낮이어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약간 내 기분에 따라서 기분이 멜랑콜리하다 하면은 이제 약간 좀 은은한 색깔, 이제 좀 약간 텐션 올리고 싶다 하면은 이제 막 빨간색 막 이런 거 튼단 말이에요.
그걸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? 그 색깔을?
레이저 같은 거 아니야? 알고 있었어요.
어.
Ambient light. 어, 저 알고 있었어요. 그리고 이거 차선 방지? 내가 차선을 조금만 벗어나도 얘가 갑자기 짤짤짤 이렇게 하고 잡아줘. 그래서 오히려 나보다 운전 더 잘해.
음, 그러면 이제 운전석은 단점은 없는 거죠, 그러면?
있어요.
있어요?
단점이 있어요. 뭐 벤츠에서는 터치를 요번에 좀 많이 잘 만들었다고 하는데 터치할 게 너무 많아. 다 터치, 다 터치. 멋있어.
누나 이제 뒷자리를 리뷰를 할 거예요.
네.
네, 뒷자리 리뷰하러 갑시다.
뒷자리. 자, 우리 벤츠는 제 거는 뒷자리는 넓어요. 뭐,
무릎 공간 어때요, 무릎 공간?
어, 뭐, 제 키 기준으로는 넓어요. 리무진이에요, 그냥.
누나 키가 몇이죠?
네? 아, 백오십오 정도 되는, 네, 백오십오인데 레이저 같은 거 아니야?
아, 백오십오요? 음.
자, 오늘 첫 촬영인데 준비를 하나도 안 해왔어요, 얘네들이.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일 년 가까이 타고 있는 제 벤츠 차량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고요. 오늘은
아, 일단은 뭐 벤츠 리뷰는 끝났고 벤츠로 이행시 한번 해주세요.
응. 가지가지 해라, 진짜. 그만해. 아, 그만해. 어, 벤츠 타니까 쳐다본다.